이천이십육 퀀텀 헬릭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해군 공학의 미래적이고 혁신적인 걸작 이천이십육 퀀텀 헬릭스 AI 네이티브 지휘함에 대해 다루어 보겠습니다. 이 함선은 퀀텀 통신 노드를 탑재하고 항공모함 기능까지 겸비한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지휘 플랫폼입니다. 단순한 전투함이 아니라 인공지능과 초보안 통신 그리고 강력한 전력 투사를 결합한 완전한 생태계라 할 수 있습니다. 퀀텀 헬릭스는 이십일 세기 해군 전력의 신경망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이 함선의 핵심 특징은 AI 네이티브 구조입니다. 기존 전함들이 인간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기반으로 했다면 퀀텀 헬릭스는 태생부터 인공지능을 직 통제의 중추로 삼았습니다. 이는 의사 결정 속도를 높이고 위협에 대한 실시간 대응을 정밀하게 만들며 전력 간의 협력을 매끄럽게 이어줍니다. 함선 자체가 살아있는 두뇌처럼 방대한 데이터를 처리하며 작전 우위를 보장합니다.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퀀텀 통신 노드입니다. 얽힘 입자를 활용해 광대한 거리를 즉시 연결하며 신호 가로채기나 지연의 위험을 완전히 제거합니다. 오늘날의 전자전과 사이버 공격 환경에서 퀀텀 통신은 절대적인 보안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함선은 자체 전단은 물론 동맹 함대 위성, 심지어 우주 기반 자산까지 완벽하게 동기화하며 지휘할 수 있습니다. 지휘함으로서 퀀텀 헬릭스는 최고 수준의 보안과 중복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 개의 AI 코어가 병렬로 작동하며 서로를 교차 감시해 조작이나 침입을 방지합니다. 하나의 코어가 공격을 받더라도 즉시 격리되고 다른 코어가 지휘를 이어받아 작전이 끊김없이 지속됩니다. 이는 사이버 전쟁에도 사실상 무적에 가까운 방패를 형성합니다. 퀀텀 헬릭스의 또 다른 강점은 차세대 항공모함으로서의 역할입니다. 갑판은 모듈식 설계로 여섯 세대 스텔스 전투기, 무인 전투기, 심지어 우주 드론까지 이착함이 가능합니다. 격납고는 AI 기반 자동 시스템으로 항공기를 수리, 재급유, 재무장하며 출격 간격을 획기적으로 줄입니다. 이로써 함선은 항시 공중 전력을 유지해 주야로 적에게 압박을 가할 수 있습니다. 방어 체계 또한 최첨단입니다. 지향성 에너지, 무기 레일건, 드론 요격망을 통합해 미사일, 극초음속 무기적 드론을 막아냅니다. 에이아이는 위협 궤적과 벡터를 실시간 분석해 최적의 대응책을 즉각 선택합니다. 인간이 반응하기 전 이미 방어가 완료되는 수준입니다. 함선의 외형은 스텔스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적응형 선체 코팅이 주변 환경에 따라 전자기 신호를 변환하며 바다와 하늘 속에 녹아듭니다. 레이더 은폐, 소음 억제, 적외선 차단까지 갖추어 세계 최고 수준의 탐지 회피 능력을 보여줍니다. 퀀텀 헬릭스는 단순한 무기 플랫폼이 아니라 인도적 임무에도 활용됩니다. AI 의료 시스템, 긴급 보급 드론, 모듈형 임무 공간을 통해 재난 구조 평화 유지 작전에서도 활약할 수 있습니다. 다재다능함은 퀀텀 헬릭스를 전쟁의 검이자 세계 안정의 도구로 만듭니다.
내부는 승조원 경험까지 고려했습니다. 생활 공간은 AI 최적화로 쾌적하고 효율적이며 안전합니다. 전통적인 콘솔 대신 홀로그램 인터페이스가 적용되어 장교들은 삼 차원 데이터 환경에서 함대를 지휘합니다. 이는 직관적이고 신속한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해 스트레스를 줄이고 명확성을 높입니다. 퀀텀 헬릭스는 새로운 해군 시대의 상징입니다. 인공지능, 퀀텀 기술 그리고 인간의 창의성이 결합해 바다와 하늘을 지배하는 압도적 전력을 탄생시켰습니다. 단순한 함선이 아니라 지휘 통제, 그리고 힘의 투영을 완전히 재정의하는 미래의 상징입니다. 이 이천이십육 퀀텀 헬릭스에 대한 심층 탐구를 즐기셨다면, 앞으로도 가장 진보된 함선, 항공기 그리고 미래 기술을 만나고 싶으시다면 꼭 제 채널 이천이십육 퀀텀 헬릭스를 구독하시고 더 놀라운 콘텐츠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